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강타하면서 화제가 된 책이 한 권 있는데요. 제가 궁금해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어둠의 눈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화제가 되었던 이유는 지금으로부터 사십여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이 책이 처음으로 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 안에 우한 사백이라는 명칭을 가진 무시무시한 전염성의 질병이 등장을 합니다. 한때 우한 바이러스라고 불리기도 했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에 나타나기도 한참 전에 이 우한 후베이성에서 최초로 발생한 엄청난 전염병 우한 사백이라는 질병을 다룬 이야기, 정말 궁금할 수밖에 없죠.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소설의 줄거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는 없습니다. 티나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성이 있습니다. 티나는 굉장히 큰 슬픔에 빠져 있는데요. 일 여 년 전에 소중한 아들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바람을 피며 살던 남편과도 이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슬픈 나날을 보내던 티나에게 어느 날부턴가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티나가 잠을 자기 위해 침대에 누웠는데 죽은 아들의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달려가 봤더니 자신이 깨끗하게 정리해놓은 아들의 방이 굉장히 어지럽혀져 있고 또 아들 방에 있는 칠판에 아직 죽지 않았어라는 소름 끼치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티나 주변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현상들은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회사에 출근을 해서 중요한 자료를 출력을 했는데 그 자료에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데니는 아직 죽지 않았어 라는 글들이 계속 적혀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장난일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마법을 사용해서 메시지를 보내려는 것일까요? 이 티나는 정말 많은, 어, 혼란스러움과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데니가 어떻게 사망했는지, 티나의 아들인 데니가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티나의 아들 데니가 살아있을 때 캠핑 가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캠핑 훈련을 보내달라고 간절히 쫄랐는데요. 결국에 데니는 또래 친구들과 함께 캠핑 훈련을 떠납니다. 하지만 데니가 캠핑 훈련을 떠난 지 얼마 안 돼서 티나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자신의 아들이 타고 있던 버스가 산길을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추락해서 버스에 타고 있던 모든 인원이 즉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아들 데니도 그 버스 안에 있었기 때문에 추락해서 죽은 것이죠.
그런데 이 사건에 관련한 관계자들이 티나에게 아들의 시신이 너무나도 처참하니 보지 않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티나는 그 말에 설득되어서 아들의 죽은 시신의 모습을 보지 않고 장례식을 치릅니다. 그러니까 티나는 자신의 아들이 죽은 모습을 실제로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티나와 독자들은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데니는 정말로 죽은 것일까? 아니면 살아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도와주기 위해서 메시지를 자꾸 보내는 것일까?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기이한 현상들이 일어나면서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라는 메시지가 오잖아요. 그래서 티나는 자신의 아들의 사망에 대한 미스테리를 풀어나가기 위해 그 미스테리에 대한 힌트를 찾아가면서 추적해 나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들의 사망에 대한 미스테리를 어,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정체 모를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서 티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티나를 죽이려고 하는 많은 악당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 정체 모를 사람들에 의해서 아들의 죽음에 대한 미스테리가 조금씩 풀려나가게 됩니다. 과연 티나의 아들 데니는 어딘가에 살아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티나가 아들의 죽음에 대한 충격을 너무나도 크게 받아서 정신적으로 조금 이상이 생겨서 환각이나 환상을 보는 걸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가면서 이야기를 해, 어, 알아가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점은 그럼 도대체 우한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는 언제 나오냐입니다. 이게 이 소설이 굉장히 화제가 된 건 사실이지만 우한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비슷한 이야기 때문에 이 책을 읽게 되신 분들은 그 부분에서는 실망을 하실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이 우한 사백이라는 질병, 우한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는 정말 끝에 결말 가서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는 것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 이야기 결말에 대한 스포를 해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실망할 게 없는 게 이 우한 사백이라는 바이러스가 잠깐 등장했든 아니면 이 이야기 전체적으로 계속 등장했던 상관없이 사십여 년 전에 지어진 이 소설 안에서 사십 년 후에 등장할 우한 후베이성에서 발생하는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가 다뤄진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놀라운 사실 아니겠습니까? 이 작가는 도대체 어떤 상상을 했길래 우한 후베이성, 이 중국의 한 특정한 지역에서 이 우한 바이러스라는 이름을 가진 질병이 등장할 것이라는 그 요소를 소설에 넣을 수 있었을까요? 말을 굉장히 정신없이 한 것 같은데 일단 전체적으로 이 소설은 가독성이 정말 좋습니다. 정말 재미있어서 한 이틀 만에 다 읽었던 것 같고요. 제가 이 책에 대한 리뷰를 다른 분들 것을 여기저기서 많이 읽어봤는데 대체적으로 이런 리뷰가 많았습니다.
우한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는 거의 없었다. 뭐 결말 가서 잠깐 등장해서 실망했다. 하지만 내용 자체는 너무 재밌었다 라는 리뷰가 대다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코로나 바이러스, 뭐 우한 바이러스를 떠나서 그냥 스릴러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재밌게 읽었어요. 근데 솔직히 이 책을 읽으면서 아쉬운 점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한 가지는 이야기를 조금 질질 끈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결말이 등장하기 전까지 이때쯤 되면 벌써 독자들이 결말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을 것 같은데 아직도 결말이 등장을 하지 않아서 아, 언제 끝나려나? 언제 결말이 등장하려나? 라는 약간의 아주 조금의 지루함, 질질 끈다는 느낌이 있어서 아쉬웠고요. 두 번째는 방금 조금 언급이 됐는데 결말 예상하기가 조금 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긴 했는데 뭐 그런 것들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정말 재밌는 책이었어요. 그런 아쉬운 점 때문에 별 다섯 개 중에 삼 점 오 개 정도를 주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잠들기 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독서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루에 십 분만 독서를 해도 일주일 동안 칠십 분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